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당신들의 땅의 경계를 넓혀 주신 뒤에 당신들이 고기 생각이 나서 고기를 먹겠다고 하면 당신들은 언제든지 마음껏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 당신들이 있는 곳에서 멀거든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대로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주신 소나 양을 잡아서 당신들의 마음에 내키는 대로 성 안에서 먹도록 하십시오. 정한 사람이든지 부정을 탄 사람이든지 모두 다 노루나 사슴고기를 먹듯이 성 안에서 잡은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있어도 피는 먹어서는 안 됩니다. 피는 생명이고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피는 먹지 못합니다. 물처럼 땅에 쏟아 버려야 합니다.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이 주님 보시기에 바른 일을 하여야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손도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바치고자 하는 거룩한 제물이나 서원 제물만은 주님께서 택하신 그곳으로 가지고 가야 합니다. 당신들이 번제를 드릴 때에는 고기와 피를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제단에 드리십시오. 그리고 당신들이 바친 제물의 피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제단 곁에 붓고 고기는 당신들이 먹도록 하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잘 들어서 지키고 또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선과 의를 행하면 당신들뿐만 아니라 당신들의 자손도 영원토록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모세는 예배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가 음식 중에 고기를 먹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모세는 정한 사람이든 부정한 사람이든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지 않는 노루나 사슴 고기와 같은 짐승의 고기는 모두 다 먹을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대신에 지켜야 하는 전제가 하나 있지요. 바로 피는 먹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피를 먹을 수 없는 건 이미 레위기 십칠 장에서 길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과 위치에 있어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지금 예배와 관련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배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일용할 양식을 위해 짐승을 죽이는 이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땅을 주신 뒤에 그들이 고기가 생각나서 고기를 먹겠다고 하면 언제든지 마음껏 고기를 먹을 수 있게 해주시겠다고 오늘 이십 절의 말씀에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먹게 될 고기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시는 선물이라 우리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음식에 대한 율법 규정 복잡하지 않았어요. 단 한 가지였습니다. 피를 땅에 모두 쏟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명령이 품고 있는 의미는 피에는 생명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생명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성경은 누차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신 것과 같이 그것은 하나님께 다시 되돌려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피를 땅에 쏟는 행위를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껏 고기를 먹게 하셨고요. 그리고 그 피를 땅에 다 쏟도록 하심으로 그 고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모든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이 피를 쏟는, 피를 땅에 붓는 행위를 하면서 생각하라는 것이죠. 저는 음식 규례가 이렇게 예배를 말하고 있는 중간에 끼어 들어온 것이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그러나 피를 쏟는 이 과정과 그리고 그 안에 담겨 있는 의미를 묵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제사를 지내는 한 장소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음식을 먹는 일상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니 전혀 어색하지가 않더라고요. 하나님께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억지로 하는 것인가요? 그리스도인이 되고 보니 매 주일마다 예배당에 모여 함께 찬양하고 설교를 듣는 의식을 행해야 하는 것 같아 하시는 것입니까? 이런 이유로 예배를 드리는 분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한 사람도 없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를 어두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 가운데로 불러내신 그 은혜를 기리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궁극적인 사실 어, 그 목적이죠. 에베소서 일 장 삼에서 십사 절 말씀에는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그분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우리의 이 구원받음과 상속받음의 담보가 되어 주셨다라는 우리의 구원의 내용과 진리를 그 말씀 안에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 사이에 세 번에 걸쳐서 비슷한 말이 반복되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이렇게 세, 세 번 반복되어 이야기되어지고 있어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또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의 본질은요, 영원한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영원토록 감사하며 찬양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결국 영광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하나님 나라에서의 우리의 영원한 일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 여러분 예배는 한 주에 하루 예배당에 나와 드리는 것으로 만족될 수가 없어요. 어찌 영원하신 사랑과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하루만, 단 하루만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 구원에 대한 감사와 찬양은 특정한 장소에서 드려지는 특정한 행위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특정한 행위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알게 모르게 우리가 성스러운 것과 속된 것, 세상적인 것을 분리하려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일상의 삶이 예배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적어도 일상 중에 고기를 먹기 위해 피를 땅에 쏟을 때 이 약속의 땅과 더불어 평화를 주시고, 그리고 이제는 이처럼 원할 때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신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신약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십자가 헌신과 희생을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을 사랑하시는지 과거 이스라엘보다 더욱 분명하게 알게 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의 예배가 주일 하루에 갇혀 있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한 사도 바울의 권면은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이 나뉠 수 없다는 말을 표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는요, 여러분, 모든 것이 성스럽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이며 또한 모든 것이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의 우리의 몸짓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든 것이 성스러워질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 오늘도 기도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보내시는 일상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 매우 중요한 예배와 관련한 진리를 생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나 지금이나 우리의 일상이 주님을 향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을 자꾸 분리하려고만 했습니다. 아니, 우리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모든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한다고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말씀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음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주님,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성스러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고 우리를 인도해 가 주시옵소서. 지혜가 부족한 저희에게 주님의 지혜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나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